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조이포
유!
<laughs> 네, 오늘 본문은 창세기 39장 19절에서 23절의 내용인데요.
네.
네 번째 시간 바로 요셉입니다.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인데요. 제가 먼저 말씀 읽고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39장 19절에서 23절입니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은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은 요셉에 대한 말씀입니다. 요셉은 성경의 인물 가운데에 형통의 대명사라고 하는 성경 역사상 요셉만큼 형통한 사람은 사실 찾아보기 힘들다라고 생각될 만큼 하나님 앞에 엄청난 복을 받았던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요셉의 삶의 모습을 그의 어린 시절부터 추적해 보면은 요셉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복만 가득한 인생을 살아갔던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의 인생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녹록하지 않은 현실보다 훨씬 더 어려운 삶, 바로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잘 알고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요셉은 어렸을 때 자신의 피부치와 같던 형들에게 죽임을 당할 뻔했을 뿐만 아니라 그 형들을 통해서 애굽의 노예와 같은 신분으로 팔려가게 되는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아픔을 겪게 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집중하고자 하는 한 가지는 요셉이 어떻게 이런 파란만장한 인생에서 하나님 앞에 충만한 복을 받는 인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냐라는 것이죠. 근데 이 요셉의 삶의 모습을 보면은 그는 어렵고 힘든 현실 속에서도 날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했던 인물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본문이에요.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이끌려 왔을 때 보디발에게 인정을 받고 가정총무가 되어서 그 보디발의 모든 경제 제반들을 요셉이 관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요셉에게 한 가지 시험거리가 오게 됐어요. 바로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노예와 같던 신분 속에서 그 가정 총무까지 올라간 그 어려운 환경을 생각할 때면 인간적인 기준으로 볼 때는 이 아내의 유혹을 이겨내는 것이라는 것은 정말 쉽지 않았을 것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쉽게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 있지만 요셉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단호하게 거절을 합니다. 그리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이 요셉의 상황을 생각해 보면은 얼마나 힘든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기 위해서 얼마나 끊임없는 노력을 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요셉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러한 요셉의 삶을 기뻐하시고 옥중에서도 여전히 요셉을 향한 형통의 그 물줄기가 끊이지 않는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또 옥중에서도 하나님의 한 사람으로서 지속적으로 쓰임받는 요셉, 바로 이러한 요셉의 삶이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발견해야 될 그리스도인의 삶, 하나님의 자녀된 삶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우리가 배울 수 있다는 거죠. 특별히 오늘 몇 가지 질문을 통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구체적으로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질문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요셉은 왜 형들에게 미움을 받게 되었나요?
예.
네.
요셉의 이제 다사다난한 인생의 첫 출발점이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꾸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어떤 내용인지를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대충 듣기만 해도 이게 뭐 형들이 동생인 요셉에게 절하고 경배하는 듯한 어떤 부분들을 좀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는, 연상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의 꿈들을 이제 요셉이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러면서 내가 너를 섬기러 해야 된다는 말이냐, 우리가 네 밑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말이냐, 이런 식으로 이제 분노하면서 요셉에 대한 앙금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동시에 아버지가 요셉을 굉장히 많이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형들보다 더 사랑받고 총애받는 요셉이 또 그러한 꿈을 꾸었다고 하니 형들의 마음 가운데 시기가 이제 시작되지 않았을까. 그럼과 동시에 이제 요셉을 팔아넘기면서 이제 요셉의 그 시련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네, 2번 질문인데요.
네.
요셉은 어떻게 형통을 누리게 되었나요?
아, 네.
이게 요셉의 형통의 비법이 뭘까요, 목사님?
아까 전에 우리가 말씀 속에서도 잠시 잠깐 나눴지만 요셉의 그 형통의 비결은 바로 하나님의 뜻에 날마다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했다라는 게 가장 큰 힌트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음,
그가 노예와 같은 신분으로 팔려왔을 때도 또 아무런 잘못이 없었음에도 옥중에 갇혔을 때도 요셉은 그 상황에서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불만과 <laughs> 네, 불만과 불평을 쏟아냈던 삶이 아니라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맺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아는 그의 곧은 심지가 있었다라는 거죠.
불판은 <laughs> 고깃집에서 구워 먹는 게 불판이죠.
네.
그 곧은 심지가 오늘 본문에는 특별히 아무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가 어떤 선택을 했는가, 이게 사실 이 하나님을 향한 요셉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사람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죄를 범하려고 하지 않는 그 모습이 형통의 어떤 비법 같아 보이기도 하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세 번째 질문 한번 살펴볼까요? 나는 어떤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나요?
네. 세 번째 굉장히 좋은 말씀인데요. 나는 어떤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가. 누군가가 보든 보지 않든 간에. <laughs> 그죠?
아, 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네. 맞아요. 네.
이게 누군가가 본다고 해서 내 체면을 갖추기 위해 살아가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 늘 무소부재하시고 늘 우리 가운데 매 순간 바라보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그 마음으로 내 삶 가운데 범죄하는 범죄의 유혹이 있는 모든 순간에도 우리가 범죄하지 않을 수 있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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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으로 짓는 죄도 또한 하나님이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도 어떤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마음, 사랑의 열매, 성령의 열매가 있는 인애와 자비로운 마음으로 세상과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네.
예, 거기에서부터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너무 좋은 말씀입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액션인데요.
네.
믿음으로 살기입니다.
네.
여기에서 우리 한 가지 질문을 가지고 나눠봤으면 좋겠는데요. 요셉은 이 형통의 비법이 아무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부터 범죄하지 않았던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확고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 목사님 말씀하신 굳은 심지, 여기에서부터 나온다고 했는데요.
네. 네. 네.
아무도 없을 때 하는 잘못된 행동들에서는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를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는데.
전도사님은 어떠세요?
저요? 저는 이제 웬만하면 아무도 있을 때 없을 때는 뭐 잘못하지는 않죠.
네.
근데 이제 굳이 그런 잘못들이 있다면,
네, 네, 네. 네.
뭐 이런 거 있겠네요.
네.
이제 유도 얘기를 부쩍 많이 하는데, 이제 유도장에 가면, 이제 <clears throat> 대련을 하기 전에, 그게 이제 연습, 이제 기술 연구를 하기 전에, 이제 사범님이 중간중간에 물을 먹지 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먼저 앞 타임이 이렇게 대련이 있고 나면은 뒤 타임에 있는 사람이 다시 이제 파트너 바뀌어서 들어가는데 이미 이 앞 상대방은 대련을 한 상태에서 지쳐있지 않습니까?
아, 네, 네, 네,
뒤에서 물을 마시고 하면 기력 보충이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공평한 상황에서 대련할 수 있도록 이제 사범님께서 룰을 만들어 주신 건데, 저는 근데 이상하게 그때가 되면 배가 저기 목이 좀 말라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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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물을 이렇게 몰래 몰래 이렇게 몰래는 아닙니다. 뭐 걸리면 뭐 제가 목이 마르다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아직까지 발견을 잘 못하셨을 뿐이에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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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어쨌든 보이지 않을 때에도 좀 그런 룰을 지켜야 되는데 물을 계속 마시면서 체력을 좀 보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야지 또 제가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으니까요.
네.
<laughs> 여러분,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아, 아, 네, 네.
결과를 쫓으려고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저도 내일부터는 물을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제자 훈련할 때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너의 삶을 그대로 송출하는 영화관이 있다. 다른 사람을 초청할 수 있냐? <laughs> 어떠세요?
저요?
네, 제가 초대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글쎄, 저는 심지어 오늘로만 이렇게 잘라도 초청하고 싶지 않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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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네,
<laughs> 네.
네, 아, 네. 아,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가능한 사람은 아마 정말 많지는 않을 거예요. 네. 어려움을 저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진짜 항상 그래서 아직도 이 목회자로서 자격이 많이 부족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많은 훈련들을 해야겠다.
저는 좀 다른 측면입니다.
네.
제 삶을 목사님께 이렇게 방영을 할 경우에 목사님이 자칫, 아, 나는 이러한 삶을 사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까지 사는구나 하면서 도저히 따라가기가 어려울 정도의 어떤
네. 네. <laughs> 그런 게 어디서 아니야, 아니야. 제가 오히려,
그런 어떤 좀, 그러니까,
제가 실족할 수도 있다. 너무 거룩한 모습에.
뭐 글쎄요. 그냥 뭐 저는 그게 저의 일상인데 이제 그러한 삶이 목사님으로 하여금 아, 이건 도저히 이제 도전해보기도 어렵다라고 하는 정도로 의지를 꺾을까봐 하는 위화감 조성이에요.
네, 네, 네. 아, 그거 근데 그럴 수 있다.
제 생각에 위화감을 조성할 것 같아서 조금 이렇게 일부러 허물 있는 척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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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또, 네, 네,
예, 물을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창 시절 때는 그렇게 엄마한테 거짓말을 많이 했어요. 네.
아, 네,
책값을 띵 갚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님이 잘 보고 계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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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저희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도 요셉처럼 늘 형통의 문을 열어갈 수 있는, 무엇보다 그 형통의 문을 열어갈 수 있는 힌트는 뭐라고 했죠, 목사님?
바로 곧은 심지.
네, 곧은 심지입니다. 하나님 보시든 보이지 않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과 자부심을 지키고자 하는 곧은 심지, 범죄를 멀리하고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형통의 문을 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